지금 그 저는 이제 용산 집무실 바로 들어가는 거 좀 기분도 나쁘고 그래서 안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방법이 없죠. 근데 다행히 이재명 대통령 내외가 그 관저는 안 들어갔더라고요.
네네.
어제 밤에는 다른 안가에서 당분간은 그 생활하는데 그 관저 들어가고 싶겠습니까?
네, 예, 예. 그러게요. 어떤 짓을 해놨을까도 궁금하지만 그 음습하고 범죄와 비리가 넘쳐나고 주술과 사이비 무속으로 점철된 공간이니 이건 건강한 어떤 생활을 위해서도 못 들어가는 거죠.
그렇죠.
다만 그 관저는 국민들이 한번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무슨 짓을 했는지, 왜 이렇게 물을 어마어마하게 썼는지, 그 다음에 그 광주 비엔날레 정자 1억 원짜리인 거 그건 왜 거기 있는지, 그것은 누구 돈으로 옮긴 건지, 무슨 절차로 옮겼는지, 뇌물을 받은 건지, 지가 샀는지. 그리고 국민들 오히려 관저를 어차피 거기는 다시는 대통령 관저를 안 쓸 것 같거든요. 오히려 당분간 국민들이나 경찰이나 검찰한테 완전히 개방해서 좀 샅샅이 좀 뒤져보는.